얘만 잘 따라오셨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신조님 아쉬워요.
아, 일단 생각 없이 그냥 어, 아, 리탐 한번 하면 되지 이래, 이랬다가 내가 전체 총합순위 말해주는 순간 어, 야, 씨.
오, 천이 엘리님 일그리드시네.
<laughs> 총합순위 말해주는 순간 이제 불 붙어가지고.
그냥 쭉 도망가실 걸.
그쵸, 오늘 마지막 게임이라는 거.
어, 코너 잘못 생각했다. 아.
아, 메르세데스 누구세요?
오, 첫 코너 탈출.
아, 이거.
신조님 삼 위까지 올라왔는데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코너가. 아, 왜 저거보다 짧다고 생각했지?
아, 크게 돌았다. 아, 아, 윌럭스님 뒤에 있었어요? 아이, 몰랐네.
너무 아픈데요?
아, 이제 저 브레이킹 실수해가지고 일부러 막은 게 아니고 실수했어, 실수. 아, 삼 등 이내에 줘야 되는데 오 등만 하지 안되겠다.
아이고, 천이님한테 동침당했네. 신조님이 올라오시는데. 아, 힐라. 실패다.
아, 신조님 좀 막아봐요. <laughs> 안돼, 신조님 떨궈야 돼.
아, 젠장. 아이고, 쳐버렸네. 이 카드 언제 올라왔지? 오, 이 카드 진짜 많이 늘었는데.
아, 또 밀렸어. 아. 이카다 매너 있게 잘해요. <laughs> 실력도 수준급 많이 늘었어요.
아, 하필이면 미국, 미국 못하는데. 아, 내가 나미님한테 쫓기고 있다니. 아, 미국은 너무 못하겠다.
오, 신조님 스핀 하실 뻔.
오 하지 말고 진짜 스핀 한번 보여주세요. 저를 기쁘게 해주세요.
일단 신조님은 빠이빠이. 또 똥침하시네. 아, 양날개.
D R S is being enabled this lap.
어, 세대다, 세대다. 사고 난다. 백 퍼센트 사고 난다.
Remember, we can use D R S when you're within one second of the car ahead in the D R S zone.
백 퍼센트 사고 난다, 저거.
오, 이 카다가 어부지리 먹고 가는데.
Can't let this guy hold us up much longer. We need you to pass him. Okay, you're in his dirty air. You've lost some front-end grip.
와,
아, 쉽지 않다.
이 카다를 따라가야 되는데 멀다.
신비한님 같이 가죠.
신조님이랑 노세요.
아, 제꼈어요. 끝났어. 아, 브레이크 실수했다. 아씨. 아, 제꼈는데.
신조님이 다시 안 오시는데 두 분이서 엎치락 뒤치락.
어, 도라날님 또 언제 오셨대?
아, 미친. 와, 말도 안 되는 실수했다. 아, 아, 오 등이다.
아, 디알에스는 깠는데 너무 멀다.
아, 이거 아깝네. 신녀님 추월했었는데.
아, 아, 여기서 실수. 아이고, 이고.
아, 신녀님이 마지막 코너에서 사고 냈으면 좋겠다. 꽝 박아가지고 그냥.
아, 타이밍 영 안 좋네.